다음 세대의 건강을 책임지는 브랜드 파마넥스는 영양과 최신 과학기술을 접목시킨 탁월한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고자 했던 조셉 창 박사와 마이클 창 박사에 의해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되었습니다. 국내에는 이천 년 일월 공식 출시 후 온 가족 모두가 건강해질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개발에 주력하며 파마넥스만의 특별함으로 건강기능식품 업계에 과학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브랜드로 성장하였습니다. 파마넥스의 모든 제품은 원료 선정, 원료 수급, 규격 확인, 표준화 과정, 안전성 테스트, 기능 입증으로 이루어진 독창적인 제조 공정인 식스에스 품질 공정 과정을 통해 제공됩니다. 파마넥스는 파마넥스 연구소와 개발팀에 소속된 칠십오 명 이상의 상임 과학자들을 비롯한 미국, 중국 등 세계 각지 연구소의 저명한 비상임 과학자들이 함께 참여하며 긴밀한 협력을 통해 제품 개발과 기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매해 출간되는 미국 처방 참고집 피디알에는 파마넥스의 대표 제품들이 지속적으로 등재되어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으며 이천오 년에는 바이오포토닉 스캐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아메리칸 비즈니스 어워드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파마넥스는 과일과 채소에 풍부한 일곱 빛깔의 식물 영양소와 항산화 영양소를 제공하여 모든 사람이 꿈꾸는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health span을 추구합니다. 바이오포토닉 스캐너는 가장 쉽고 빠르게 과학적으로 우리 몸의 카로티노이드 영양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파마넥스의 과학성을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 파마넥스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다양한 기능별 제품을 통해 남녀노소 모든 세대의 건강을 아우르는 종합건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더 건강한, 더 행복한 삶을 위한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파마넥스와 함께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들을 만끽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삶을 즐겨보세요.
미국 파마넥스사의 건강식품 중 항산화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티그린 구십칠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티그린 구십칠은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건강 및 체지방 감소 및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녹차의 기능 성분인 카테킨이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속 세포를 공격하는 유해산소를 억제시킴으로써 체내 항산화 역할을 하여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녹차 추출물은 신진대사를 활발히 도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 각종 유해한 환경은 체내 활성산소의 과다 생성을 부추기는 원인이 됩니다. 녹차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기능 성분인 카테킨은 우리 몸속 세포를 공격하는 유해산소를 억제시킴으로써 체내 항산화 역할을 하여 몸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녹차 추출물은 신진대사를 활발히 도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과 식이조절을 병행하면 체지방 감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티그린 구십칠은 원활한 신진대사를 돕고자 하시는 분 및 녹차 추출물을 통해 항산화 건강을 지키고자 하시는 분, 최근 체중 변화가 많아 고민이신 분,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체지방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파마넥스 티그린 구십칠의 특징은 폴리페놀 농축 과정을 통해 일 캡슐에 여덟 잔에 포함되는 카테킨 함량 녹차 한 잔에는 이십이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녹차는 중국 절강성과 후저우에서 재배한 원료로 최상품의 잎눈과 어린 잎을 사용한 원료로 사용합니다. 카페인 제거 공정을 통해 카페인 함유량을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관리하고 있어 카페인 섭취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파마넥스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강식품으로 티그린 구십칠을 뽑을 수 있습니다. 주성분은 녹차 추출 물질 카테킨을 고농축시켜 캡슐에 넣은 제품으로 나에게는 많은 사연들이 있습니다. 티그린을 먹기 전에 분당에 있는 절친이 오이도에서 회를 사서 목포양념에서 소주를 먹기 전에 박카스 병을 하나 들고 와서는 소주병에 섞어서 둘이 먹었는데 친구에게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친구가 말하기를 녹차 엑기스인데 술 먹기 전에 먹으면 술이 취하지 않는다고 말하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티그린 구십칠을 복용하는 이유는 집사람은 뉴스킨 화장품과 파마넥스 건강식품을 취급하는 아름다운 피부샵 원장인데요. 티그린 먹기 전에 티그린을 먹으면 술이 덜 취하고 빨리 깨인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간의 해독을 빨리 시키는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전쯤 집사람이 티그린이 딸려서 약이 품절되어 달라고 했는데도 일주일 정도를 주지 않아서 약을 먹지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티그린을 먹기 전과 같이 일을 하는데 자꾸 손이 뒷목 줄기로 가면서 뒷목이 뻐근하고 손으로 문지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도 견디기 힘들어서 집사람 샵에 가서 등과 목 관리를 갈바닉으로 관리를 받고 나서 다 나았습니다. 그 이후로 티그린을 계속 먹으니 지금은 나이가 예순일곱 살인데 이상이 없어요.
파마넥스 제품 중에 티그린은 꼭 챙겨 먹습니다. 먹지 않으면 겁이 나서 아침 두 알, 저녁 두 알 꼭 먹습니다. 벌써 십오 년 이상 먹었는 것 같아요. 몸의 특정 부위에 염증이 자주 생겨서 병원에 가서 항생제 주사를 맞곤 했는데 그때뿐 계속 주기적으로 주사를 맞던 아들이 티그린을 먹고 나서부터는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고 지금도 꼭 챙겨 먹습니다. 전에는 엄마가 공짜로 줘도 먹지 않던 아들이었는데 다행입니다. 녹차 연구 석학 후지키 박사 대한암예방학회에서 기조강연을 소개합니다. 서울 연합뉴스 김길원 기자. 녹차를 하루 열 잔씩 꾸준히 마시면 암 발생을 최대 칠 년까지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 서울대학교 문화관 대강당에서 열린 대한암예방학회 회장 서용준 교수 국제학술대회에 기조 강연자로 초청된 일본 사이타마 암연구소 히로타 후지키 전 소장은 일본에서 이루어진 이 같은 역학조사 결과를 소개했다. 후지키 박사는 녹차의 암 예방 효능 및 메커니즘 연구 분야의 석학으로 꼽힌다. 그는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장기간 역학조사를 한 결과 하루 열 잔 한 잔에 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의 녹차를 십 년간 마신 남성들의 경우 평균 칠 점 삼 년 동안 암 발생이 지연됐다고 소개했다. 또 여성에서는 이런 효과가 평균 삼 점 이 년 동안 관찰됐다고 그는 밝혔다. 후지키 박사는 이 역학조사가 하루 열 잔의 녹차로 정해진 데 대해 녹차 열 잔에 함유된 카테킨 양은 일반인의 경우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최소 유효량으로 간주된다고 설명했다. 그는 녹차가 대장암을 억제하는 효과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후지키 박사는 이천팔 년에 이루어진 임상연구에서 대장 용종 절제술을 받은 대장암 환자들에게 일 점 오 그램의 녹차 추출물을 매일 일 년 동안 복용시킨 결과 대장 선종의 재발률이 대조군보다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줄었다고 말했다. 이와 함께 녹차는 기존 항염증제나 항암제와 함께 병용 투여할 경우 종양의 성장 억제에 효과적으로 작용한다는 게 후지키 박사의 주장이다. 그는 대장암 유발 쥐에 녹차 추출물과 항염증제 설린닥 술린덕을 병용 투여한 결과 대장암 발생이 현저히 억제됐고 인체 폐암 세포주 실험에서는 한 가지만 투여했을 때보다 암세포의 사멸이 약 팔 점 육 배나 증가했다며 이는 녹차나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이 정상인의 암 예방은 물론 암 환자의 삶의 질 향상에 효능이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서용준 대한암예방학회 회장 서울대 약대 교수는 녹차의 항암 효과는 여러 동물 실험과 임상시험에서도 확인된 바 있다면서 암 예방을 위해서는 녹차처럼 몸에 좋은 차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겠지만 한 가지 방식에 의존하기보다 식생활 습관 전반을 올바른 방향으로 길들이는 게 바람직하다고 조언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창립된 암예방학회는 의학, 약학, 체육학, 생화학, 식품영양학, 독성학, 사회과학 등 분야의 암예방 연구 관련 학자들로 구성된 학술단체다. 티그린 구십칠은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집사람이 취급을 하기 때문에 티그린 구십칠 녹차 추출물, 라이프팩 종합 비타민, 마린 오메가 혈행 개선, 프로스테이트 포뮬러 전립선, 아이케어 눈건강 개선, 콜레스틴 콜레스테롤, 코티트롤 플러스 스트레스 개선, 바이오징코 두뇌 건강 유스스펜 삼 종합 비타민 미네랄 이것은 라이프팩 대신을 먹고 있습니다. 이유는 십오 년 전 심근경색 시술을 두 번 받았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건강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여 드셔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공일공에 이사육사에 팔공공팔 아름다운 피부사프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